네, 안녕하세요. 무전기 박사 김부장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디지털 생활용 무전기 어떻게 사용을 하면 보다 편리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다가 영상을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지금 보시는 제품은 저희 탑무선통신에서 공급을 해드리고 있는 디지털 생활용 무전기 일반형 타입과 블루투스가 지원이 되는 두 가지 타입으로 여러분들께 공급이 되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 뒤에 제가 또 스피커도 하나 올려놨을 거예요. 이건 뭐냐면 저희 디지털 생활용 무전기를 보시고 구입 의사가 있으신 분께서 주방에서는 스피커를 사용을 했으면 좋겠다는 의사가 있으셔서 이렇게 제작을 해드린 거고요. 기본적으로 쉽게 구입을 하실 수 있는 컴퓨터용 앰프가 있는 스피커입니다. 거기에 무전기 이어폰 단자에 저희가 연결을 해드렸고요. 케이블이 이어폰 핀 타입이 맞지가 않아서 별도로 저희가 수정 작업은 해드렸고, 이렇게 휴대폰 보조 배터리를 이용을 하거나 아니면 AC 220V를 연결을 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무전기를 사용을 하면 주방에서 사용을 할 것이고, 그 다음에 홀에서 서빙 보시는 분들 있으시고, 또 할 때는 이제 보통 웨이팅 하시는 분들 호출을 하거나 이럴 때 이용들 많이 하시는데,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그렇게 경어용 이어폰 선을 연결을 해서 사용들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사용을 오래 하다 보면 이게 귀에 하루 종일 꽂혀 있어서 귀가 습하기도 하고, 선이 있어서 거추장스럽기도 하고, 병원 같은 경우는 더욱 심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저희 TDF1 모델에는 블루투스가 지원이 되는 모델이 별도로 있습니다. 휴대폰 블루투스를 이용을 하거나 아니면 저희 탑무선통신에서 공급을 해드리고 있는 블루투스를 페어링해서 사용하시면 되는데, 무전기이다 보니 PTT 버튼을 눌러야 합니다. 단지 무전기와 이어폰 간에 선이 없다는 편안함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무전기에서 PTT 버튼을 누르고 이 헤드셋으로 이야기를 하셔도 되고, 일반 휴대폰 블루투스를 이용을 하실 때는 여기 버튼을 누르시면 되고요. 저희 탑무선통신에서 공급을 해드리는 블루투스 헤드셋은 여기에 PTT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 PTT 버튼을 누르고 이야기를 하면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말씀을 하면 되고요. 한번 그러면 제가 무전기를 이용을 해서 한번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무전기를 가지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5 6 7 8 9. 무전기는 지금 앞에 세 대가 있어요.
여기 있는 무전기는 스피커로 전송을 해주고요. 여기 있는 무전기는 경어용 이어폰으로 소리를 듣고 홀에서, 여기 있는 제품은 이렇게 블루투스를 통해서 청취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모든 블루투스는 마찬가지겠지만 휴대폰 블루투스도 휴대폰과 거리는 10m예요. 동일합니다. 무전기는 어쩔 수 없이 허리에 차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보다 편리하게 사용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웨이팅이 모든 식당에서 기본인데, 웨이팅을 할 때 외부에 스피커를 설치를 하시고 이 무전기를 웨이팅 전용 채널로 맞춰 놓으시면 지배인님이나 아니면 카운터에서 밖에 있는 웨이팅 기다리는 손님이 대기가 되셨을 때는 이렇게 무전기로 채널만 한번 변경을 하신 후에 동일하게 방송을
하시면 됩니다. 7번 손님 들어오시면 되세요.
그러면
굳이 밖에 나가서
목 아프게 소리를 지르지 않아도 되고요. 이렇게 아주 효율적으로 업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저희 탑무선통신에서는 유통 마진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유통 단계를 줄였고요. 그리고 보다 좋은 제품을 여러분들에게 공급을 해드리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제품 관련 문의, 테스트 문의는 언제라도 연락 주시면 저희가 테스트 샘플 지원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라도 저희 탑무선통신으로 전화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